어렸을 때 이 게임 많이 했었습니다. 만화풍에 귀엽고 아기자기하고 적도 귀여워요. 무서운 그래픽도 아니고 깜짝 놀래키지도 않아요. 어린애들 환장하죠. 안 할 수가 없다니까. 하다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바로 부모님 부릅니다. 근데 부모님도 와서 하다가 뚝배기 깨지고 돌아갑니다. 자, 어린 나이에 엔딩을 본 사람이 손에 꼽을 정도로 악랄한 난이도 천구백구십오 년작 고전게임 레이맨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틀. 네, 맞습니다. 이거 틀 게임이에요. 에, 이건 내가 옛날에 하던 게임인데. 이제는 다들 아는 유비소프트의 초창기 작품으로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일일에 최초로 발매. 이 게임 플레이하던 사람들 이거 아니고 이걸로 플레이했어요.
어휴, 이게 뭐야. 언제적 컴퓨터요.
근데 왜 굳이 이걸 가지고 영상을 만드냐? 이 게임이 게임계에 주는 의미가 상당했단 말이죠. 지금부터 하나씩 심층 분석 들어갑니다. 첫 번째는 깔끔한 그래픽과 사운드에 있어요. 구십오 년에 나온 작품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그래픽이죠. 보통 동시대에 나온 다른 작품들은 이래요. 아, 뭐 나쁘진 않네요. 근데 얘가 좀 더 깔끔하지 않나요?
취향을 존중해 주시죠.
적들도 아주 직관적이고 매력있어요. 이게 딱 보면 얘가 위험한지 아닌지 눈에 보이잖아요. 하나하나의 적들이 플레이하는 내내 굉장히 인상 깊게 머릿속에 남습니다. 다른 게임들 재탕 많이 하죠. 근데 얘네는 재탕 안 합니다. 보세요. 스테이지별로 얼마나 꽉꽉 채워넣는지 느껴지시나요? 적들 지형 음악 할 것 없이 완전히 새로 디자인해서 몰입감 확실합니다. 고전 게임이라고 무시하지 마라 이 말이야. 사운드 얘기 안 할 수 없죠. 천구백구십오 년 Best Game Music Award를 탈 정도로 수려하고 아름다운, 듣고만 있어도 힐링되는 비지엠이 예술이에요. 악랄한 난이도지만 비지엠이라도 듣고 힐링해라 이거야. 간결하지만 직관적인 효과음들도 한몫해요. 소리만 듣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파악이 가능할 정도로 사운드에 정말로 많이 투자했다는 게 느껴져요. 자, 두 번째는 레벨 디자인이에요. 흔히 난이도 조절이라고 말들 하죠. 레이맨은 처음에 아무런 능력이 없지만 진행하면서 하나하나 능력을 배워가고 또 그 능력들을 끊임없이 활용해서 스테이지를 헤쳐나갑니다. 처음에는 능력이 없는 만큼 맵도 단순하고 등장하는 적들도 평이했지만 뒤로 갈수록 능력을 활용하지 않으면 클리어도 불가능할 정도로 난이도가 증가해요. 물론 스테이지마다 새로운 기믹이 추가되고 그 기믹을 익힐 시간도 주죠. 어떻게 보면 닌텐도의 레벨 디자인 정신과 일맥상통하는 부분도 있는데 다른 점이 있다면 얘는 끝도 없이 어려워진다는 거예요. 끝도 없이 어려워진다고 했죠. 하드코어 플랫포머 장르의 원조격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예요.
슈퍼마리오가 그냥 커피면 얘는 키오키야.
당연히 플레이어도 가면 갈수록 조작에 익숙해지지만 미친듯이 상승하는 난이도 덕분에 플레이어는 지옥을 맛보게 되죠.
아, 그래도 무작정 어렵게만 하면 재미없잖요.
그렇죠. 근데 이게 하다보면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부조리하게 만들어 놓진 않았어요.
아, 이게 말이 되나. 저걸 어떻게 깨라고.
이게 아니라
아, 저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. 아, 이걸 죽네.
이런 느낌이라 계속 도전하고 싶게 만들어놨죠. 자, 보스 디자인도 아주 예술이에요. 기존의 게임들이 보스를 어렵게 하는 방식에는 체력을 무지하게 늘린다거나 보스 공격력을 높여놔서 그냥 단순히 아 얘는 센 보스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 게임은 보스 레이드의 개념을 확장시켰어요. 보스별로 패턴과 약점 등 파악하지 못하면 깡으로는 절대 깰 수 없게 만들어놔서 생각을 해야만 깰 수 있는 보스 디자인으로 호평을 받은 작품이란 말이죠.
예를 들어봅시다. 이 게임 해본 사람들 얘 보면 바로 학창시절 피티에스디 돌아요.
아, 하지마. 아, 하지 말라고.
이 게임의 사실상 최종 보스라고 해도 괜찮을 정도의 어려운 난이도로 목숨을 수십 개를 녹여가면서 도전해야 깰 수 있었죠. 진짜 오질나게 뚜까 맞아야 깬단 말이에요.
아유, 이놈 잡겠다고 녹인 목숨이 몇 갠데.
문제는 세이브 시스템인데 죽으면 보스전부터 다시 하는 게 아니라 보스까지 가기 위해서 다시 그 어려운 스테이지를 진행해야 된다는 점이죠. 살짝 쉴드를 치자면 옛날 게임들은 그렇게 친절하진 않았어요. 난이도 어려운 거 참 좋아요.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요즘 게임에는 부가 요소, 추가 컨텐츠 정도로 생각되는 수집 요소 시스템, 그게 이 게임에도 존재합니다. 스테이지별로 이렇게 생긴 일렉툰이라고 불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게 참 찾기가 어렵단 말이죠. 심지어 눈에 보이는 곳에 있는 것도 아니고 숨겨져 있어서 특정 조건을 만족해야만 맵에 그제서야 나타나는 일렉툰들이 대부분이라 이거 다 찾는 것만 해도 생고생이에요. 근데 더 가관인 게 이게 최종 스테이지 언락 조건이 그 전까지의 맵의 일렉툰을 모두 모으는 거예요.
아, 미쳤어? 미쳤냐고!
열불나죠? 엔딩 봐야 되는데 저거 안 모아놨으면 엔딩 못 보는 거예요.
저도 어릴 때 저기까지 간신히 갔다가 엘렉툰 때문에 포기하고 꺼버린 기억이 있습니다.
뭐 개발진 측에서도 문제를 인지했는지 차기 작품들부터는 이렇게 악랄하게 만들진 않았으니 다행이라고 봐야겠죠. 자, 대충 소개 분석했죠. 근데 지금부터 나올 내용 말하고 싶어서 이 영상 만든 거나 다름없어요. 아까 전에 보스 얘기했는데 좀만 더 깊게 들어갑시다. 보스전 연출. 이게 또 보스전의 연출이 기가 막혀요. 보스가 있으면 보스와 바로 싸우는 게 아니라 한 번쯤 서로 간보는 타임을 갖고 그제서야 보스전에 돌입해요. 간보다가 어 별거 아니잖아 하다가 진짜 보스전에서 뚝 맞는 거예요. 근데 또 엔딩까지 가는 게 기가 막힌 게 마지막 보스에 도착하면 이전에 플레이했던 보스들이 전부 등장하고 그 이전의 보스 하나하나 특징대로 공격 패턴이 나와요. 근데 이게 게이머 입장에서는 짜증이 난다기보단 뭔가 가슴 벅차는 일이란 말이죠. 이건 직접 안 겪어봤으면 절대 몰라요. 내가 고생해서 패턴 익혀가면서 몇십 번을 도전해서 격파했던 보스들의 그 패턴이 다시 나오는 순간 대부분의 사람들에겐 예전에 내가 도전하던 추억의 기억이며 시작부터 지금까지의 대장정을 다시 한번 떠오르게 만든단 말이에요. 그렇게 그들을 다시 물리치고 나면 이제 마지막 보스와의 최종전이 남아있는데 이 과정이 플레이어들을 가슴 벅차게 만들어요. 안 하려고 했는데 딴 얘기 좀 잠깐 할게요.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에서 미리 말하지만 이거 스포예요.
다음 내용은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의 스포를 담고 있으니 이후 플레이할 의향이 있으신 분은 아.
슈퍼마리오 오디세이에서 여러분들은 모든 여정을 끝내고 마지막 한 스테이지만을 남겨두게 됩니다. 근데 그 스테이지가 이때까지 했던 모든 여행들의 축소판인 거야. 내가 처음에 만났던 적들부터 지나가며 인상 깊게 느꼈던 모든 것들이 마지막 한 스테이지에 담겨 있어요. 그 스테이지를 플레이하는 동안 내가 느꼈던 모든 고생, 모든 즐거움, 모든 놀라움을 다시 한번 회상하게 되고 마지막에는 플레이해줘서 고맙다는 메시지로 끝이 나요.
와, 이러니까 안 좋아할 수가 없는 거예요.
자기가 했던 모든 고생에 대한 보상이며 제작자가 플레이어에게 보여줄 수 있는 최상의 존중이에요. 오디세이 안 해보신 분들 꼭 해보세요. 진짜 명작입니다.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도 제작진들이 보여주는 거예요. 마지막 보스 이전에 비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근데 거기까지 도달하면서 소모한 에너지와 고생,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존중이 마지막 보스전 연출에 담겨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게임을 꼭 해봐야 돼요. 천구백구십오 년 작품인데 지금에도 충분히 세련된 작품이고 클리어했을 때의 그 감동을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언젠가 한 번쯤 해보라는 말씀 드리며 이 영상 마무리합니다.
에, 나만 당할 순 없잖아.
응? 지금까지 인퇴였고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